구월 이십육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 그대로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이십이 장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왕으로 삼아 왕위를 잇게 하였다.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쳐들어왔던 침략군들에게 아하시야의 형들이 다 학살당하였으므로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스물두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한 해밖에 다스리지 못하였다. 그의 어머니 아달랴는 오므리의 손녀이다. 아하시야 역시 아합 가문의 길을 따라가지 않을 수 없었다. 그의 어머니가 그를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기 때문이다. 그는 아합 가문을 따라 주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다. 그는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아합 가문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 다스리다가 그만 망하고 말았다. 그는 아합 가문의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 이스라엘의 아합의 아들 요람 왕과 함께 시리아의 하사엘 왕을 맞아 싸우려고 길르앗의 라못으로 올라갔다. 그 싸움에서 시리아 군인이 요람을 쳐서 부상을 입혔다. 요람은 시리아의 하사엘 왕과 라마에서 싸울 때 입은 부상을 치료하려고 이스라엘에 돌아갔다. 그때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들었으므로 유다의 여호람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문병을 하려고 이스라엘로 내려갔다. 아하시야는 요람에게 문병을 갔다가 오히려 해를 입게 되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를 그렇게 꾸미셨기 때문이다. 아하시야가 병문안을 하러 갔다가 뜻밖에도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와 맞닥뜨리게 되었다. 예후는 이미 주님께서 아합 왕가를 멸망시키시려고 기름 부어 뽑아 세운 사람이었다. 예후는 아합 왕가를 징벌하면서 유다 군대의 지휘관들과 아하시야를 섬기는 조카들까지 닥치는 대로 죽였다. 아하시야는 사마리아로 가서 숨어 있었으나 예후가 그를 찾아 나섰다. 마침 예후의 부하들이 아하시야를 붙잡아 예후에게로 데리고 왔다. 예후가 그를 죽이니 사람들은 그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 찾은 여호사밧의 아들이었다 하면서 그를 묻어주었다. 그리고 나니 아하시야의 가문에는 왕국을 지켜갈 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유다 집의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왕자들이 살아되는 가운데서도 왕의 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겨서 아달랴에게서 화를 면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요아스는 죽이지 못하였다. 여호세바는 여호람 왕의 딸이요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내이다. 아하시야에게는 누이가 되는 사람이다. 요아스는 그들과 함께 여섯 해 동안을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 지냈으며 그동안의 나라는 아달랴가 다스렸다. 역대하 이십이 장은 유다왕 아하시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아하시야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하고 있는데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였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가 왕이 되는 과정을 말하는데 특별하게 왕이 죽고 나서 그 왕가에서 왕을 세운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사람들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왕으로 삼았다. 그래서 왕위를 잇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왕으로 삼았던 것이죠. 음, 왜 그랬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 아라비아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아하시야의 형들이 다 학살당했기 때문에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가 스스로 왕이 되려는 어떠한 의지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음, 사람들이 이제 당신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밖에 왕이 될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세웠던 것이죠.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가 스물두 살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개역 개정에 보면 그가 마흔두 살이었다라고 나타나 있는데 이것은 뭔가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칠십 인령에 따라서 스물두 살로 보는 것이 맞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한 해밖에 다스리지 못했, 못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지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므리의 손녀. 오므리의 손녀니까 아합의 딸이 되는 것이죠. 음, 예. 아합의 딸이 그 여호람과 결혼을 하게 되는 일이 있었고, 그렇게 아합으로부터 북이스라엘의 이 악한 것들을 계속해서 배워오는 그런 오므리의 손녀 아달랴.
아합 가문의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아, 유다의 왕이지만 아, 북이스라엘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북이스라엘이 무엇을 따르겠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따라가게 하는, 그래서 그의 어머니가 그를 꾀어서 악을 행하게 했다. 그는 아합 가문을 따라서 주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영향력이 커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 어, 개혁을 일으킬 때 할머니의 그 잘못된 것을 보면서 폐위시켰던 사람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뭔가 어리기도 하지만 다른 왕들이 나이 들어서 사십 대 때 왕이 됐던 것보다 비교할 때는 굉장히 어린 나이기도 하지만 아마 배운 것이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아합 가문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서 통치를 하다가 망하고 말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 가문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서 했던 일이 무엇이었나 하면, 그 요람 왕과 함께 시리아의 하사엘 왕을 맞아서 싸우겠다라는 거죠. 아합의 아들 요람과 동맹을 맺고 전쟁을 하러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것일 텐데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이죠. 요람, 음, 북이스라엘 왕 요람은 이 하사엘 왕과의 싸움에서 부상을 입었고 이스라엘로 돌아갔고, 그때 아하시야가 문병을 하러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를 입게 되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후가 아합 왕가를 멸망시키려고 이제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이었는데 그를 만나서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아하시야가 죽임을 당할 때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했는지 구 절에 나타나 있는데 뭐라고 하나 하면 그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 찾은 여호사밧의 아들이었다. 잘 끊어 읽어야 됩니다. 지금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 찾은 사람이 누구냐? 여호사밧이었고 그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를 이제 묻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나서 아하시야 가문에 왕국을 지켜 말, 지킬 사람, 통치할 사람, 이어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왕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여왕이었는데 아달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아들 아하시야가 죽으니까 결국 자기가 왕이 되었습니다. 유다 집의 왕족을 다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었던 것이죠. 이때 이렇게 어려운 때를 맞이하게 되는 때에 요아스가 살아남습니다.
왕의 딸 여호세바가 그 요아스를 몰래 빼내서 죽이지, 아달랴가 죽이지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여호세바가 누구냐? 여호람 왕의 딸이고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내이고 아하시야에게는 누이가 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요아스가 숨어서 육 년 동안을 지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시켜 주셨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해보고 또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첫 번째로 어떤 길을 따라 살 것인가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음, 일이 있을 때 음, 그 기준이 또 어떠한 영향을 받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생각하게 된다. 첫 번째는 누구에게 무엇을 배웠는가 하는 것이 길을 선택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선택의 기로가 다가왔을 때 내가 배운 것을 따라서 선택하게 되겠죠. 내가 무엇을 경험했는가, 무엇을 배웠는가. 그러니까 무엇을 배워야 하겠습니까? 선한 길을 배워야 하고 정의로운 것을 배워야 하고, 그래서 선하고 정의로운 길을 선택하고 따라가야 하겠지요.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악한 것을 배우면 악한 길을 따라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아하시야의 모습을 보면 그가 배운 것들만 가지고 살다가 결국 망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모범을 보이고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일들을 할 때도 그것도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에게서 배우는 것을 그대로 따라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서 배운 것을 가지고 그들의 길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무엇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달랴가 그 유다의 왕족들을 다 죽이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요아스를 살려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준비하게 하셨고 때가 되었을 때 세우십니다. 요아스는 아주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준비하는 모든 과정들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에 그가 있을 수 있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 어려운 때를 겪고 계시다면 한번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뜻을 이루실 것이다.
우리가 기다리면 그때가 분명히 올 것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